네, 이슬아 선수가 개막식 때 한 얘기가 저번 시즌에 반대되는 성적을 거두고 싶다고 얘기를 했거든요.
네. 음, 아직 유효하네요.
네, 그러려면 오늘, 오늘 대국을 승리를 한다면 그 공약이 달성이 돼요.
네. 그렇습니다. 자, 지금 칠 승 오 패입니다. 팔 승 오 패로 마감할 수 있을지. 게다가 이 두 팀은 이 위와 삼 위 또는 삼 위와 이 위로 랭크가 마감이 될 거기 때문에 포스트 시즌에서 충분히 만날 가능성 있고요.
네, 그런 만큼 기선제압의 의미도 있겠네요.
네. 그렇게 중요한 대결인데요. 최정 선수가 약간 좀 도전하는 그런 포석을 들고 나온 것 같아요.
네, 약간 이슬아 선수를 도발하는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.
<laughs> 네. 정말 보기